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마베라입니다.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게 되네요. 자, 여러분들 여행을 못 가서 저는 많이 속상해가지고요, 조금 우울증이 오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찾아낸 게 있어요. 어, 여행을 미리 준비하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여행 가서 무엇을 할 것인지 또 어떻게 여행을 할 것인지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작한 게 뭐냐면은요, 그곳의 풍경이나 그곳에 또 예쁜 건물, 소소한 것들을 좀 그림에 담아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림이 하루아침에 이게 뚝딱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림 공부를 합니다. 자주 하지는 못해요. 어, 그리고 어딜 가서 배우는 건 아니고요. 요즘 인터넷으로 줌으로 강의하는 게 많다 보니 영상을 제가 보면서 스스로 터득을 해나가는 과정들을 지금 수강 신청을 해서 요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어, 영상을 이제 여행 가는 거에 대해서 가서 어떻게 어, 여행을 할 것인지 미리 준비하는 과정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저는 마법의 손일까요? 그림을 잘 그리는? 어, 만들기는 좋아요. 그래서 잘 만드는 건 잘해요. 근데 그림 그리는 거는 똥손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삐 잘 그리지 못해요. 그림을 잘 못 그리는 저 같은 사람이 그림을 어떻게 완성해 나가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은 어, 첫날이니까 그림 그리는 재료들을 먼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자, 이렇게 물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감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 여기서 제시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재료들을 다 보내주세요. 그 중에서 저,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거. 짠! 이게 무엇일까요? 뒤에는 이렇게 내 손가락을 끼울 수 있는 고리도 있습니다. 네, 이건 바로 팔레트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들어있어요. 요 위에는 뭐냐면은요, 이런 티슈가 들어가는데 여기 티슈를 한 장씩 올리고요, 붓으로 여기다가 닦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붓을 활용할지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의 이름은 워터 브러쉬입니다. 워터 브러쉬? 물? 물로 하는 붓? 여기 안에 들리시나요? 네, 물이 들어가요. 보세요. 제 손등에 물이 어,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물 조절을 조금 잘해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너무 가볍게 편리하게 붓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자, 이 물이 다 떨어지면 또 뭘 챙기냐면요, 여기 이거는 물이에요. 안에 물이 없으면 이 비상용 물을 넣어서 사용하면 되고요. 주변에 물만 있으면 충분히 채색은 가능해요. 어디다 그림을 그려야 되죠? 네, 스케치북. 이렇게 양장본으로 된 예쁜 스케치북도 주세요. 이거는 여행 가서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여서 아직 저는 여기다 그림을 그리지 않고요. 그러면 무엇으로 그림을 그릴까요? 제가 배우는 곳에서는 연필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요. 짜잔! 네, 어, 물이 묻어도 번지지 않은 펜이 있더라고요. 이 펜으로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잘못 그려도 지워지지, 지울 수가 없어요. 하나의 선을 계속 연결해서 그리게끔 제가 배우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그림을 못 그리는 똥손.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다 저처럼 배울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연습하고 있는 스케치북입니다. 자, 수채화 물감은 약간 두툼한 종이여야 된대요. 그리고 코튼이 들어가면 좋다고 해서 하는데, 어, 제일 처음에 했던 거는, 자, 이게 뭘까요? 네, 아까 팔레트에 있는 물감들을 한번 다 칠해봅니다. 근데 정말 똥손 같죠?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물감을 색칠할 때 어떤 색을 쓰는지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고요. 처음 연습한 거는요, 남산타워를 그렸어요. 짠! 네 개의 남산타워를 연습을 했고요. 이건 타워 그림을 그리는 연습이 아니고 채색 연습이에요. 글쎄요, 네, 별로 잘 그린 것 같진 않아요. 자, 이렇게 지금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가지고 제가 여행지에 가서 그림을 그리겠죠. 다음 영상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여행 갔을 때 또 다른 어떤 거리들을 할 수 있는지 어, 생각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힘들고 지쳐있는 거 누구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 또한 조금 요즘은 많이 좀 처져 있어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한번 힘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자, 힘든 시기 다 같이 한번 이겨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